안녕하세요. 낭만부동산입니다. 시월 십오일 부동산 대책이 드디어 발표됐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관심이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규제지역은 어디까지 할 것이냐, 조정 대상 지역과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여기 이 지도가 이번에 규제지역을 다 묶인 곳입니다. 서울 이십오 개구 전체와 그리고 광명시, 과천시, 안양 동안구, 그 다음에 의왕시, 그리고 수원의 장안구, 팔달구, 영통구, 그리고 용인의 수지구, 그리고 성남의 분당구, 수정구, 중원구가 포함됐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남시가 포함된 곳입니다. 여기에는 규제지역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. 조정 대상 지역 및 투기 과열지구로다가 되어 있는 곳이 서울 이십오 개구와 경기도의 열두 곳, 지금 이 지도에 나타난 곳이고요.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지금 똑같이 서울의 이십오 개구 그리고 경기도의 열두 곳입니다. 다만 지금은 아파트만 토지거래 허가를 받았는데 개정은 아파트 및 아파트와 동일 단지에 속한 연립 및 다세대 주택까지 되는 거고요. 이 지금 지도에 나와 있는 모든 곳이 조정 대상 지역뿐만이 아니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인 구역입니다.